맛있는 소세지 잔슨빌, 세블락 추천 제품. 이 제품은 데일리 바베큐 독일식 수제 소시지 복부어스트입니다. 이 소시지는 독일 전통 방식으로 만들어져 풍부한 맛과 뛰어난 질감을 자랑합니다. 특히 신선한 재료를 사용해 깊은 맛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바베큐나 간편한 안주로 제격이며 당일 발송이 가능해 신선함을 유지합니다. 고기 애호가라면 꼭 한번 경험해보시길 추천드립니다. 이 제품은 오뗄 세블락 소시지입니다. 이 제품은 400g씩 총 4팩으로 구성되어 있으며 소비기한이 2025년 7월 7일 이후인 신선한 상품입니다. 돼지고기 함량이 무려 96%로 고급스러운 맛을 자랑하는데요. 냉동 보관이 가능해 언제든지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습니다. 소시지를 그릴이나 에어프라이어에서 조리하면 겉은 바삭하고 속은 촉촉한 식감을 느낄 수 있습니다. 또한 두툼한 크기로 포만감도 뛰어나죠. 캠핑이나 간식으로 활용하기에도 좋습니다. 앞으로 자주 찾게 될 것 같은 제품입니다. 잔슨빌 오리지널 스모크 소시지는 360g의 2개 패키지로 제공됩니다. 이 제품은 2025년 4월 17일까지 소비 가능하여 신선함을 보장합니다. 즉석 반조리 식품으로 간편하게 조리할 수 있어 바쁜 일상 속에 적합합니다. 냉장 보관이 필요하며 유전자 변형 성분이 포함되어 있지 않아 안심하고 즐길 수 있습니다. 깊고 풍부한 스모크 향이 매력적인 이 소시지는 다양한 요리에 활용하기 좋습니다. 맛있는 한 끼를 원하신다면 추천드립니다.